안녕하세요. 여수잡스의 막내 작가 신검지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따로 이렇게 셀프 카메라를 찍게 된 이유는 우울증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일이 잘 안 돼, 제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그럴 때 좀 약간 우울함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제가 이제 일 년이, 일 년째 일을 하면, 하게 되면, 되면서 이제 좀 이런저런 생각이 좀 많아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저한테도 우울증이 있는 건가 하면서 그 믿을 만한 테스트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펜과 종이를 준비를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일주일간 당신의 마음은 어떠셨나요? 다음 문장과 같이 느낀 날이 있었나요? 얼마나 되는지 체크하고 점수를 더해보세요. 일. 평상시에는 아무렇지도 않던 일들이 귀찮게 느껴졌다. 이. 먹고 싶지 않았다. 입맛이 없었다. 삼. 가족이나 친구가 도와주더라도 울적한 기분을 떨쳐버릴 수 없었다. 사. 다른 사람들만큼 능력이 있다고 느꼈다. 오. 무슨 일을 하던 정신을 집중하기가 힘들었다. 육. 우울했다. 칠. 하는 일마다 힘들게 느껴졌다. 팔. 미래에 대하여 희망적으로 느꼈다. 구. 내 인생은 실패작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십. 두려움을 느꼈다. 십일. 잠을 설쳤다. 잠을 잘 이루지 못했다. 십이. 행복했다. 십삼. 평소보다 말을 적게 했다. 말수가 줄었다. 십사. 세상에 홀로 있는 듯한 외로움을 느꼈다. 십오. 사람들이 나에게 차갑게 대하는 것 같았다. 십육. 생활이 즐거웠다. 십칠. 갑자기 울음이 나왔다. 십팔. 슬픔을 느꼈다. 십구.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았다. 이십. 도무지 무엇을 시작할 기운이 나지 않았다. 체크한 점수를 모두 더합니다. 단, 사 번, 팔 번, 십이 번, 십육 번은 거꾸로 계산하여 더합니다.
네, 테스트는 다들 잘 하셨나요? 뭐 우울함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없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우울함이 좀 있다, 테스트 결과 그런 게 있다고 나오, 결과가 나오신 분들은 우울함을 안고 가려고 하지 말고 자기만의 방법으로 그걸 해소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거든요. 저처럼 뭐 저는 뭐 나가서 뛰고 이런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책, 책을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그 우울함을 덜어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게 지속이 된다면 전문의와 꼭 상담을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을 꼭 드리고요. 어쨌든 간에 오늘 이 정보가 알찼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테스트는 테스트일 뿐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녕.
모르겠으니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자. 어차피 완벽히는 할 수 없으니 요만큼만.